안녕하세요. 네잎클로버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그 젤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준비물은 이거 물감. 저는 이 초록색하고 연두색을 준비했고요. 아, 이거 그냥 초, 초록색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이거는 빼고 이거 키위, 키위 젤리를 할 거라서 키위 슬라이스해서 준비해봤고요. 그리고 이거 받침대랑 알약틀, 그리고 레진, 레진과 그리고 이쑤시개, 이쑤시개가 필요합니다. 네, 먼저 이거 받침대에다가 받쳐주시고, 네, 제가 양쪽을 자꾸 움직여가지고 제가 책으로, Y책으로 양쪽을 받쳐줬고요. 네, 먼저 여기 틀에다가, 아, 아니다. 제가 <laughs> 깜빡했네요. 종이판 이것도 준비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이거 네임 스티커인가? 뒤에 있는 거 제가 잘라서 했고요. 많이 흡수되지 않도록. 근데 흡, 흡수는 되겠죠? 레진. 어, 이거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 제가 너무 오래 걸려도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거 비율을 잘 못 맞춰가지고 레진만 아, 그거 썼거든요. 이거 뭐였지? 복제본 만들 때 그걸 비율이 안 맞아가지고 망쳤어요. 그래서 버렸잖아요. 네, 이거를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이쑤시개 이 정도 하고 네, 그리고 이걸로 이것도 연두색과 마찬가지로 섞어주세요. <laughs> 젤리는 너무 쉬워가지고 많이 만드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에 젤리 소개를 해볼게요. 이게 실제로는 좀 더 진해요. 화면으로는 연하게 나오는데 진하거든요. 되게. 되게는 아니라도. 네, 이거를 들어서 제가 너무 야, 말이 없는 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게 모자라나? 모자랄 것 같아요. 우와, 이, 이 종이는 다행히 이거 레진을 많이 흡수하지는 않아요. 어떡해, 모자란다. 토핑을 넣으면 되겠죠? 네, 이렇게 끝까지 다 해야 하는데 네, 그냥 할게요. 아, 그 다음에 또 핀셋이 필요해요. 제가 요즘에 깜빡깜빡거리는데 네, 이것도 핀셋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엔 토핑들 중에서 제일 괜찮은 애를 골라서 할게요. 예. 어? 얘를 뒤집어서 이쪽으로 할게요.
음. 네, 진짜 선명하죠. 으아, 이걸 잘 넣어야 해요. 문제는. 이게 자꾸 뜨려고 해서 레진이 빨리 덮어줘야지 예쁘거든요. 그런 다음에 얘, 얘도 넣어줄게요. 아, 이상하게 됐어. 됐다. 이렇게 됐어요. 네, 여기에 묻은 거는 휴지로 닦아주도록 할 거고요. 를, 를 뒷면으로 보면 더 잘 보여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으아, <laughs> 안 보였다. 네, 봤, 봤죠? 이게 레진 손에 묻으면 좀 곤란하거든요. 네, 여기까지 네잎클로버의 키위 젤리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